<laughs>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에드먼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에드먼턴은 알버타의 지방 수도이지만 캘거리 다음으로 알버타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입니다. 캐나다 다른 도시에서 에드먼턴으로, 해외에서 에드먼턴으로 이민을 할 계획이시라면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. 지금부터 알버타 주의 에드먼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첫 번째, 정치, 경제, 문화의 중심지. 에드먼턴은 알버타의 수도이며 허드슨 베이 회사의 모피 무역 요새로 시작하였습니다. 에드먼턴은 93만 명의 인구가 거주하며 알버타에서는 두 번째, 캐나다에서는 다섯 번째로 큰 도시입니다. 에드먼턴은 국제 프린지 페스티벌을 포함하여 매년 20개가 넘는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. 이 도시에는 북미에서 가장 큰 쇼핑몰인 웨스턴 에드먼턴 몰이 있습니다. 에드먼턴은 지방 판매세가 없는 유일한 주 알버타에 있습니다. 그래서 에드먼턴은 문화, 스포츠 및 관광의 명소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. <laughs> 두 번째, 지역적 특징. <laughs> 에드먼턴은 북미에서 가장 최북단에 위치한 도시입니다. 로키 산맥에서 북동쪽으로 220km 떨어진 노스 서스캐천 강에 따라 위치하고 있죠. 이 강은 계곡이 많아서 녹색 리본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으며 북미에서 가장 긴 공원 99km, 북미에서 가장 긴 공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에드먼턴은 유서 깊은 지역과 아름다운 공원, 그리고 광야를 품고 있습니다. 도시에서 차로 약 3시간 거리에 캘거리와 자스퍼 국립공원의 아름다움으로 인해 관광지로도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세 번째, 기후. 캐나다의 다른 도시보다 일조량이 많습니다. 여름에는 일광이 하루 중 17시간이며 기온은 35도까지 올라가지만 20에서 30도가 일반적입니다. 겨울에는 낮 평균 기온이 영하 10도이며 때로는 영하 30에서 40도까지 낮아지기도 합니다. <laughs> 네 번째, 주요 산업. 에드먼턴은 알버타 북부와 중심의 주요 경제 중심지이며 석유 및 가스 산업의 메카입니다. 샌드 오일의 매장량은 사우디아라비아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은 것으로 추정됩니다.
석유와 가스에 중점을 두었음에도 불구하고 에드먼턴의 산업은 다양합니다. 주요 산업 중의 하나인 최첨단 기술 분야도 포함됩니다. 이 기술 분야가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에드먼턴의 최고의 연구 교육센터가 뒷받침을 해주어서 가능해졌습니다. <laughs> 다섯 번째, 교통. ETS, Edmonton Transit System, 에드먼턴 환승 시스템은 도시의 대중교통 네트워크로 에드먼턴 경전철 LRT와 버스를 통합하여 운영하는 시스템을 말합니다. LRT, 이 경전철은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노선이 다양하지가 않습니다. 노선이 딱 하나가 있는데 동서가 아닌 남북으로만 운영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최근에는 남쪽으로 노선을 더 확장 중이며 북서쪽, 남서부, 서부로 노선을 확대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민 프로그램. 에드먼턴에는 23만 명 이상의 이민자가 살고 있습니다. 이는 전체 인구의 20%를 차지하는 것이죠. 이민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은 Temporary Work Permit, Working Holiday, 연방정부 영주권 신청, 주정부 이민이 있습니다. 이민에 대한 내용은 매년 바뀌고 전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이민 컨설트와 이주공사와 상의를 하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입니다. 오늘의 결론. 에드먼턴은 경기 호황으로 인해 고용기회가 많아 비교적 새로운 이주자 이민들이 쉽게 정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에드먼턴으로 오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